네, 이번엔 최강 속도 좀 올릴게요. 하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각상의 왕관. 왕관 하나 채워줘야지. 자, 사막. 뭐야, 얘네 왜 갑자기 생겼어? 4, 5. 그러면은 4까지 클리어하고 이제 사막을 들어간 후에 5, 6을 클리어하는 거구만. 그럼 4 가보자. 아니, 사막 하려는데 왜 자꾸 별이 생겨나는 거야? 골드러시. 어? 광부가 왜 이렇게 많아요? 역시 예상대로 스피어돈을 소환했구만. 아, 일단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laughs> 옆에서 좀비로 바뀌었. 흐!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그럼 갑시다, 이제. 좀비들이야, 공격하라. 좀비들 그대로 죽어버리네. 마법사 하나 소환하고. 얘도 군단 왜 이렇게 많아? 아, 살려주세요. 흐! 이제 도망쳐, 이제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아, 왜 따다, 이거 놔뒀어, 이거. 시간 왜 여기다 놔뒀어. 왜 광부들도 아직 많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왜 여섯 명밖에 없어? 피해, 피해. 안 돼! 괜찮아, 좀비로 부활이니까. 뭐, 마법사 죽을 뻔.
이건 매번 공격을 해야 돼. 됐어. 공격 인원도 다 처리했어. 창이 꽂혀서 죽음. 골드러시, 골드러시. 가방 버렸나? 감히 우리를 건드려? 마지막으로 잡는다. 거인 2명 소환하고 마법사 2명 소환하면 출입 간다. 어디서 졸메니가 뭐야? 우리 광부를 죽이다니 용서 못해. 물론 광부가 좀비로 부활했긴 했지만. 안돼 마법사! 이런 개씹새끼. 락대 거인으로 간다. 내가 용서 못해. 감히 어디서 키도 조그만한 것들이.